장면이 나옵니다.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의 천사와 씨름을 합니다. 그때 야곱은 이 하나님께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았죠. 야곱의 이름의 뜻이 뭘까요? 여유라. 야곱의 이름의 뜻이 뭐야? 혹시 알아? 어, 혹시 아는 사람 있어요? 혹시 아는 사람? 이라고도 하고 어, 그렇게 속이는 자라는 이름, 이름인데, 그러면 이스라엘은 뭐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뭐야? 이스라엘은 무슨 뜻이에요? 택하신 민족. 어, 맞아요. 같은 맥락에 있어요. 어, 이스라엘은 이름이 뜻이 두 개인데, 여기서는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뜻 자체는 그거예요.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사기꾼이었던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어서 이제 그 인생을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인생이 되어 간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야곱은 열두 아들을 낳았고요. 그 열두 아들이 아주 많이 이 번성을 해서 이스라엘, 이스라엘 민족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야곱이 하나님께 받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요, 그 이름 자체가 민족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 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민족, 그 이름 자체에 하나님의 정체성, 하나님의 아이덴티티가 담겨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부르실 때 야곱아 부르실 때도 있고요, 이스라엘아 부르실 때도 있어요. 오늘 이 본문 일 절에서는 야곱아 부르시고 이스라엘아 부르시는 말씀이 동시에 어떻게 이해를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의 백성이 이 야곱처럼 사기꾼 같았던 시절, 하나님을 몰랐던 시절에도 그는 하나님의 백성이었고요. 이스라엘로 변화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 통치하셨기 때문이다. 그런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람은 이 사기꾼이었다가 이 하나님의 백성이었다가 또다시 죄를 지었다가 또다시 회개를 했다가, 우리 수련회 갔을 때도 그러잖아요. 수련회 갔을 때는 회개하고 눈물 흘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이 하지만 또다시 조금 지나면 돌아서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사람.